옷에 묻은 볼펜 얼룩은 세탁만으로 쉽게 지워지지 않아 곤란한 경우가 많다. 일상 속 간단한 재료인 우유가 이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이 알려지며 관심을 끌고 있다. 우유에는 지방과 단백질 성분이 포함돼 있어 얼룩을 분해하는 데 유용하다. 특히 지방 성분은 볼펜 잉크의 기름기 성분과 결합해 분리, 용해를 돕는 작용을 한다. 이 덕분에 잉크가 섬유에 달라붙은 힘을 약화시켜 얼룩 제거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. 사진 출처, 볼펜 자국이 묻은 옷을 그대로 우유에 담가둔 모습 챗GPT 생성. 방법은 간단하다. 볼펜 자국이 묻은 옷을 그대로 우유에 담가두면 된다. 얼룩 부위가 충분히 잠기도록 담근 뒤 몇 시간 동안 방치한다. 이후 옷을 꺼내 부드러운 솔이나 깨끗한 헝겊으로 얼룩 부위를 문질러 잔여 잉크를 제거한다. 마지막으로 찬물로 헹구고 일반 세탁 과정을 거치면 한결 깨끗해진 상태를 확인할 수 있다. 다만 모든 섬유에 이 방법이 효과적인 것은 아니다. 일부 옷감은 우유 자체가 새로운 얼룩을 남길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하다. 따라서 본격적으로 적용하기 전에 옷의 눈에 잘 띄지 않는 부분에 소량으로 테스트해 보는 것이 바람직하다. 만약 우유로도 제거가 어렵다면 시중에서 판매되는 전용 얼룩 제거제를 활용하거나 알코올, 식초 등 다른 생활 재료를 활용하는 방법도 고려할 수 있다. 옷감 종류와 얼룩 정도에 따라 적합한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다. 결국 우유를 활용한 볼펜 얼룩 제거법은 비용 부담이 적고 자연 친화적인 생활 팁이지만 섬유 손상을 피하려면 신중한 적용이 필요하다. 요약 및 기대효과. 볼펜 얼룩은 누구나 경험하는 흔한 문제이지만 우유를 활용하면 손쉽게 해결할 수 있다. 단 옷감 특성을 고려해 신중히 적용해야 하며 필요시 대체 방법을 병행하면 옷을 오래도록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다.